우와.
이쪽이 안에 스튜디오거든요. 먼저 잠깐 보여드릴게요. 이쪽 모니터 보고 직접 촬영하시는 건데 이렇게 이제 조명 켜진 상태에서 찍게 되거든요.
네.
버튼 인스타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찰칵찰칵 하는 거 있잖아요.
네.
이걸 직접 눌러주면서 하시는 건데 어, 만약에 사진에서는 이걸 누르면 그게 찍히잖아요. 저 영상에서는 화면이 나오고 있는 동안은 계속 찍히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화면 보시면서 준비를 하신 다음에 뭔가 포즈를 하시고 그 다음에 그때 컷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십 초 정도 인터벌로 촬영해 주시면 되거든요.
네. 안녕.
찍고 있는 거야?
응. <laughs> 우리의 소품을 보여줘. 이거는 할까 말까?
뭐?
이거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해.
너 코 막혀?
어, 아니 코 막히는 건 상관없는데 좀 안 예쁜데. 감성 잘 담았어? 만족스러워?
아니, 나 아직 멀었어.
아직 멀었어? 그런 것 같아.
그리고 오늘 예약해주신 상품은 레드버튼 패키지 요렇게인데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시그니처 비디오 편집 영상, 시네마그래프 영상, 스틸 사진 이렇게 세 파트거든요. 요거 아까 보셨던 셔터 버튼 있잖아요. 요걸 차, 버튼으로 활용해가면서 촬영해 주시는 건데, 쉽게 생각하면은 그냥 움직이고 컷, 움직이고 컷 이런 식으로 진행해 주시면 돼요.
응.
이거 아니야? 지금 틀어?
응. 춤 안 보여줘.
없어. 아 그건
너 이거 뭔지 몰라?
아니, 연예인들 추는 건 봤어.
Tell me what I got to do.
그거 막 지코랑 막 송민호랑 같이 추고 하여튼 그런 거 있어.
응.
그래? 네, 그거 하자.
너무 막 이렇게 up돼서 하시는 것보다 자연스럽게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, 한 템포 정도 쉬고 렌즈 쪽으로 시선 준 다음에 뭔가 표정을 하고 그 다음에 컷하면 되게 잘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.
아, 네. 다시 한 번만 설명해 주세요.
그래서 이렇게 보고 과제도 드릴 건데 하트 하는 걸 한번 해볼게요.
네. 이거
한번 눌러보실래요?
아, 무슨 소리야.
저 없다고 생각하시고 한번 해보시면,
지금 해?
어.
시작.
네, 이런 템포로 해주시면 되는데, 첫 번째 촬영 이 분 이제 진행할 건데
네.
준비되셨죠?
네.
그러면은
딱 할까?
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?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. 분위기가 겁나 싸해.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. 새로 이미지 왜 편한 옷으로 갈아입어. 아무 노래.
아무 아무 노래 아무 노래나 틀어봐. 아무 노래나 틀어봐. 아무 노래 아무 노래 아무 노래나 틀어. 아무 노래 아무 노래나 케이오씨.
어, 괜찮다. 좀 되게 자연스러워.
이십 대가 얼마 남았어. 편한 옷으로 갈아입어. You look nice, get 'em up every day. Keep it up. 아무개로 살래 잠시. I'm sick. 이십 대가 얼마 남았어.
두 번째 촬영까지 끝나고 요거 처음 부분은
편한 옷으로 갈아입어. You look nice.
아, 맞아.
쉬웠거든요. 이거 맞춰서 이렇게 장난치시면 되는데
응.
여기까지만 딱 할까요?
어, 네.
어, 이렇게 딱 멈추고 해주셔도 좋거든요. 이렇게 뭐 괜찮은 장면에 멈추고
아,
어.
해주셔도 좋고, 또 가다가
이제 뭐하지, 우리? <laughs> 아니야, 어색해. 어, 괜찮아.
어. 얘 되게 귀엽다.
응. 어, 여기 좀 괜찮다.
어. <laughs>
어.
방금 거 괜찮았었는데.
어, 여기 좀 괜찮아.
오.
어, 어, 너무 괜찮은데? 야, 우리 잘했다.
아니, 우리 여기서 좀.
아무래도 배경화면 설정하실 수도 있는 거다 보니까 보통 가까운 곳에 나온 거 중에서 많이 고르시거든요.
네. 아,
고르시면 네, 바깥에서 꾹 누르시면
너무 예뻐.
헐, 아, 감사합니다.
어, 저희 진짜 평생 배경화면 할 거예요.
아, 정말요?
<laughs> 어. 혹시 가로수길 맛집 아세요?
장르가 <laughs> 맞을지 모르겠어요. 여기도 괜찮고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 스토리 올려주시면 바로 리그램 할게요. <laughs>
많이 오세요. 하고 싶었어. 난 뭐 시, 시카고 피자나 키친랩 같은 데 알아보긴 했었는데.
어, 어. 우리의 선택은 빠레트한남.
바로 안녕.
블로그, 블로그 하는 거 너무 좋지. 빠레트한남, 예. 웨이팅이 없다니.
준비한 거.
이거랑 뭐 먹을래?
아, 이런 거랑 밥 하나 먹으면 되지 않을까?
밥 하나? 뭐로 먹을까? 감사합니다. 아, 이거 잘 나왔다.
이름을 소개하고 싶은데 이 아보카도 명랑 어쩌고랑 그 파레트 어쩌고 파스타.
명란? 기다려봐. 이게 메인 메뉴.
아보카도 먹어봤어? 한번 먹어봐야겠다, 나도.
오이같이 생겨서 안 먹어봤어. 난 약간 그 이렇게 이거 말고 아보카도 크림? 뭔지 알지?
이거 눈꽃이 뒤덮였는데 아, 진짜 너무 예뻤어.
너 그 지금
내 로망을 딱 이루고 왔어.
왜 급행은 타면 안 돼? 거기서 안 내려? 급행은?
아니 내려. 근데 너 구호선 급행 안 타봤어?
어, 너 얼굴.
어, 그렇지. 야, <laughs>
우리가 우리가 보러 가는 게 저기있다. 나 unseen.
야,
야, 근데 원래 그 원래 콘서트 날 사람들로 꽉 차 있지 않아?
아 그니까. 아, 확실히.
왜 우리 날짜 잘못 온 거 아니겠지? 너무 일찍 왔나?
감사합니다. 음. 딴딴 따라단. 아, 그거네 저기 저 줄인가?
어, 와, 안 추우세요?
아추 아추 짱추.
어, 혹시 몇 번? 오십이 번이요. 저희 혹시 몇 번이세요?
삼백이십삼 번.
아, 이십삼 번. 삼백삼십칠 번. 삼백삼십칠. 혹시 몇 번이세요?
네, 삼백삼십구 번이요.
아,
진짜 발 아프다.
많은 분들 같이 따라 불러도 좋아요. 빛을 쏘는 sky, 그 아래서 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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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꿈꾸듯이 fly, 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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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y life is so beautiful. 찬란하게 날아가.
널 떠올릴수록 baby 자꾸 내 맘 깨워줘. 네가 떠오를 이 밤에 세상이 깜깜해질 때 우리는 이맘 전할래. Oh, 네 곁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. Put your hands on me. 따스한 손길. 오랜 소원들 모두 가장 밝게 빛을 내는 이 순간 아주 꿈을 꾸는 게 그새 다가온 너의 그
그 끝쪽에 와서 나 끝쪽 펜스에 있었거든?
어. 아, 나는 근데 그 뭐지? 네 개 들려주고 싶은 말. 그게 네 개가 네 개인지 몰랐어. 너에게
네 개야.